이 쓰레기나 입고 가버려.
집 대문 밖에 내동댕이 쳐진 은희. 한겨울 찬바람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대문이 열리고 시어머니가 휠체어를 타고 나왔습니다. 중풍으로 입이 삐뚤어져서 말도 못하는 시어머니가 몸을 비틀어 품에서 쓰레기 봉투를 꺼내더니 힘겹게 은희 쪽으로 툭 던졌습니다. 이 쓰레기나 입고 가버려. 힘겹게 한마디를 던지니 시어머니의 삐뚤어진 입에선 침이 줄줄 흘러 떨어졌습니다. 봉투 안에는 때 묻고 냄새나는 낡은 조끼가 들어있었습니다. 뒤에선 남편과 젊은 여자가 낄낄대며 웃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젊은 30대 여자 지영이 비웃었습니다. 어머나, 명품 쓰레기백 주셨네. 검정 비닐봉지백 너무 잘 어울려요. 호호홍. 그날 은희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조끼를 던지던 그 잠깐 순간 시어머님의 눈은 너무 또렷했습니다. 손에는 꼬린내 나는 조끼 들은 쓰레기 봉투 하나. 35년 시집살이에 쓰레기 봉투 하나 던져받았습니다. 매서운 추위에 은희가 조끼를 입은 순간 조끼 안쪽에서 뭔가 딱딱한 게 손에 걸렸습니다. 이 낡은 조끼가 버림받은 여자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시간을 되돌려 35년 전으로. 대문 앞에서 던져진 조끼를 쥔 순간 은희는 문득 떠올렸습니다. 1988년 봄 23살에 은희는 결혼했지요. 은희는 평범한 집안의 딸이었습니다. 고등학교를 겨우 졸업하고 동네 슈퍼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중 중매로 진수를 만났습니다. 철물점을 운영한다는 말에 부모님은 좋아하셨습니다. 우리 며느리 고생 안 시킬게. 진수의 어머니 옥순이 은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이 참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첫 달부터 현실은 달랐습니다. 어느 날 밤 진수가 술 냄새를 풍기며 들어와 말했습니다. 밥이 식었잖아. 다시 데워. 은희가 지금 막 데운 밥이에요. 라고 입을 떼려는데 진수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말대꾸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그날부터였습니다. 진수는 철물점 일은 제대로 안 하고 술만 마셨습니다. 동네에 대형마트가 들어서면서 벌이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손님이 없던 날은 일찌감치 가게 문을 닫고 포장마차에서 소주를 퍼마시며 신세한탄만 했습니다. 취하면 으레 은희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심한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어느 날 밤 술 취한 진수가 이게 밥상이야? 하며 발로 걷어차 상을 와장창 뒤엎어버렸습니다. 접시가 깨지면서 은희가 손등을 베었습니다. 피가 흘렀지만 진수는 그냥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은희는 참았습니다. 이혼 생각이 들었지만 이혼은 부끄러운 일이었고 친정도 가난했습니다. 시어머니 옥순만이 유일한 위로였습니다. 며느리야, 미안하다. 내 자식이 못나서. 옥순은 아들 몰래 그런 은희에게 용돈을 쥐어주곤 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이는 생기지 않았습니다. 진수는 애도 못 낳은 것이라며 은희를 더 무시했습니다. 철물점은 결국 망했고 진수는 날품팔이로 간신히 생계를 이었습니다. 은희는 새벽 5시에 일어나 시어머니 식사를 챙기고 집안일을 하고 동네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했습니다. 번 돈은 진수가 술값으로 가져갔습니다. 어느 날은 은희의 지갑을 뒤져 네가 번 돈이 곧 내 돈이지. 왜? 아까워? 하며 돈을 빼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35년이 흘렀습니다. 은희의 허리는 굽었고 손은 거칠어졌습니다. 거울을 보면 낯선 늙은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5년 전 시어머니 옥순은 쓰러졌습니다. 여든이 된 시어머니는 중풍으로 반신불수가 되었습니다. 얼굴엔 마비가 와서 입이 돌아간 채 말도 제대로 못하고 으 소리만 냈습니다. 은희가 간병했습니다. 대소변을 받아내자니 여름이면 더운 날 이불 더미에 푹 싸놓은 뜨끈뜨끈한 똥이 구린내가 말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매번 깨끗이 목욕시켜드리고 몸을 닦아드렸습니다. 입이 삐뚤어져 잘 드시지 못하고 반은 줄줄 흘리는 식사를 먹이고 밤엔 편히 잠자리에 재워드렸습니다. 진수는 매일 술을 퍼마시며 집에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에겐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낡은 누빔조끼를 절대 벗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여름에도 목욕할 때도 으으 소리를 지르며 조끼를 움켜쥐었습니다. 어머님 빨아야죠. 냄새가 나요. 은희가 조끼를 벗기려 하면 옥순은 놀라운 힘으로 버텼습니다. 마치 목숨처럼 지키는 모습이었습니다. 옥순은 으 소리를 내며 머리를 저으며 옥순의 손을 밀쳐냈습니다. 어느 날 은희가 조끼를 빨려고 억지로 벗기려 하자 옥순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그 눈빛이 이상했습니다. 중풍 환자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또렷했습니다. 가끔 밤중에 은희가 잠깐 깨면 시어머니가 조끼를 쓰다듬으며 뭔가 중얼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은희가 불을 켜면 옥순은 다시 으 소리만 냈습니다. 진수가 술 먹고 은희에게 고함을 지를 때면 휠체어에 앉은 옥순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분노가 있었습니다. 뭐요? 이 백수아들이 한심해 보여요? 진수가 소리치면 옥순은 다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은희는 생각했습니다. 어머님이 답답하시겠다. 아들이 저러는 걸 보면. 어느 날 진수가 집에 여자를 데려왔습니다. 30 초반의 한지영이었습니다. 진한 화장에 짧은 치마, 에르메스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나랑 여기서 살 거야. 진수의 말에 은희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여보, 이게 무슨? 시끄러워. 넌 이제 필요 없어. 지영이 은희를 위아래로 훑어봤습니다. 언니, 이해해요. 남자는 젊고 예쁜 여자가 좋잖아요. 언니 거울 봐봐. 언니 늙었어. 호호홍. 비웃음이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목에 보석 목걸이가 번쩍였습니다. 진수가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이혼 신청서였습니다. 안 돼요. 난 어디 가요? 35년을 여기서 살았는데. 은희가 울부짖었습니다. 그래서 뭐? 밥값은 했어? 여자가 돼서 애도 못 낳은 주제에. 진수의 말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지영이 끼어들었습니다. 언니, 솔직히 그 나이에 자식도 없이 뭐하러 오빠랑 살아요? 그냥 조용히 나가요. 은희는 시어머니를 봤습니다. 휠체어에 앉은 옥순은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도움을 청하고 싶었지만 중풍 환자가 뭘 해줄 수 있겠습니까? 당장 나가. 안 나가면 사람 불러서 끌어낼 거야. 은희는 겨우 옷가지 몇 벌을 가방에 담았습니다. 35년의 삶이 가방 하나였습니다. 대문 밖으로 나서는데 뒤에서 휠체어 소리가 들렸습니다. 옥순이 나왔습니다. 으. 옥순이 몸을 비틀어 품에서 쓰레기 봉투를 꺼내더니 힘겹게 은희 쪽으로 툭 던졌습니다. 뭐야, 저 쓰레기. 지영이 킥킥 웃었습니다. 어머님까지. 은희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시어머님마저 저를 버리시는 건가요? 한겨울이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뺨을 때렸습니다.
은희는 버스 정류장 벤치에 앉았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돌아가셨고 오빠는 해외에 있었습니다. 친구는 35년간 시집살이 하느라 남은 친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손에 든 가방과 쓰레기 봉투, 그 안에 낡은 누빔조끼, 휴대폰을 꺼내봤습니다. 배터리가 5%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충전기는 집에 두고 왔습니다. 곧 1%로 떨어지더니 화면이 꺼졌습니다. 춥고 막막했습니다. 그때 쓰레기 봉투 안에 누빔조끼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거 입으라고 던지신 건가? 은희는 조끼를 펼쳤습니다. 때가 찌들고 꼬리꼬린 냄새가 났습니다. 하지만 추위에 떨던 은희는 조끼를 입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밤 11시. 막차가 끊긴 시간이었습니다. 조끼를 입는 순간 뭔가 따뜻했습니다. 단순히 옷의 온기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시어머니가 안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어머님. 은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때 뭔가 콕콕 찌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조끼 안감 쪽이었습니다. 뭐지? 은희는 안감을 만져봤습니다. 뭔가 딱딱한 게 느껴졌습니다. 가로등 아래로 가서 조끼를 자세히 살폈습니다. 안감이 이중으로 박음질되어 있었습니다. 은희는 어른 손을 불어가며 손톱으로 실밥을 긁어 뜯었습니다. 안에서 작은 천주머니가 나왔습니다. 펼쳐보니 열쇠 하나와 낡은 종이 쪽지. 우리 며느리에게. 은행 본점 3층 대여금고 1427호. 비밀번호 은희 생일. 내가 35년을 준비했다. 2003년 겨울부터 내 손에 가기까지 시엄마가. 은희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뭐지? 2003년이면 20년도 더 전이었습니다. 어머님, 그때부터 뭔가를 준비했다는 건가요? 대여금고. 은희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갈 곳도 없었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음날 은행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은희는 누빔 조끼를 꼭 껴안고 근처 공중화장실 바닥에서 잠들었습니다. 조끼에서 시어머니의 파스 냄새가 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희는 은행을 찾아갔습니다. 본점 3층 대여금고실, 대여금고 1427호 찾아왔어요. 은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직원이 신분증을 확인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은희 고객님 맞으시네요.
이쪽으로 오세요. 은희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내 명의로 되어 있다니. 작은 방으로 안내받았습니다. 벽면에 금속 상자가 빼곡히 박혀 있었습니다. 직원이 1427호 금고를 열었습니다. 비밀번호 입력해 주세요. 은희는 자신의 생일을 눌렀습니다. 삐삐삐 마이너스 딸깍. 상자가 열렸습니다. 은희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금고 안에는 통장더미, 아니 산더미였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통장 35개. 각 통장마다 노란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습니다. 1989년 첫해, 1990년 둘째 해, 2023년 35년째. 은희의 손이 통장을 집어들었습니다. 첫 장을 펼쳤습니다. 예금주 김은희 잔액 215만 원. 두 번째 통장 잔액 218만 원. 세 번째, 네 번째. 모든 통장이 자기 명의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은희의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금고 안에는 통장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골드바 5개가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각각 100g짜리. 그 옆에 편지 봉투 하나. 은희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냈습니다. 우리 며느리 은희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너는 아마 쫓겨났겠구나. 난 다 알고 있었어. 우리 진수가 못된 일 저지를 놈인 거. 내가 35년간 얼마나 고생했는지. 매일 욕소리 듣고 무시당하면서도 참아낸 거. 미안하다. 그렇게 못난 자식 낳아서 미안하다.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하지만 엄마는 바보가 아니었어. 내가 시집온 첫 해부터 준비했단다. 매달 생활비 받으면 10만 원씩 빼돌렸어. 내 용돈, 병원비를 아껴서 모았어. 금도 조금씩 사모았지. 전부 내 명의로 해뒀어. 진수는 한 푼도 못 가져가. 너는 내 딸이야. 뱃속에서 안 나왔을 뿐이지 내 딸이야. 35년 고생했으니 이제 행복하게 살아라. 봄이면 활짝 피어나는 꽃을 참 좋아하던 너였으니 꽃집이라도 하나 차려라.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그리고 이 시엄마를 용서해라. 진수한테 나쁜 놈이라 말 못했던 거. 중풍 연기하면서 증거 다 모았어. USB에 다 있어. 진수가 널 욕하던 녹음, 그놈이 여자 만나러 가던 사진, 카드 결제 내역, 위치 기록. 전부 다. 작은 카메라도 하나 숨겨뒀어. 휠체어 밑에 초소형 녹음기랑 카메라. 5년 동안 다 찍고 녹음했어.
필요하면 써라. 법정 가면 이길 수 있어. 내가 앞으로 살면 얼마나 더 살겠니? 근데 후회는 없어. 네가 이 돈으로 행복해질 거 알고 있으니까. 사랑한다. 내 며느리, 내 딸아. 내 시엄마가. 편지를 다 읽은 은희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35년간 참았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아니, 평생 처음으로 제대로 우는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중풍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연기를 한 거였습니다. 왜였을까요? 며느리를 지키기 위해서, 아들이 의심하지 못하게, 며느리에게 조끼를 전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은희는 금고 안을 다시 봤습니다. USB 하나가 있었습니다. 메모에 5년간 모은 증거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사진 봉투도 있었습니다. 진수와 지영이 모텔 앞에 서 있는 사진, 함께 식당에 앉은 사진들이 날짜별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카드 결제 내역과 위치 기록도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다 기록해 두셨구나. 은희는 그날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더 이상 당하고만 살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혼 소송, 손해배상 청구입니다. 은희의 목소리는 확고했습니다. 변호사가 USB와 사진들, 증거 자료들을 확인했습니다. 이 정도 증거면 재산분할에서 원고님 기여도를 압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위자료와 손해배상도 충분히 청구 가능합니다. 네, 제대로 하고 싶어요. 은희는 통장 하나를 해지했습니다. 변호사 선임료로 500만 원을 냈습니다. 은희는 시어머니가 계신 요양원을 찾아갔습니다. 진수가 어머니를 지방 산골에 있는 제일산 요양원에 넣어뒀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옥순 어르신 면회 왔습니다. 좁은 방에 들어서자 휠체어에 앉은 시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으으 소리만 내고 있었습니다. 은희가 다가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님. 은희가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다 알았어요. 편지 읽었어요. 그 순간 옥순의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중풍 환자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또렷했습니다. 끝났어? 옥순의 목소리가 또렷했습니다. 은희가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습니다. 어머님, 말을? 아이고, 연기하느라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니. 옥순이 휠체어에서 벌떡 일어섰습니다. 85세 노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멀쩡했습니다. 어머님, 은희가 옥순을 끌어안았습니다. 두 사람이 한참을 울었습니다.
20년 전부터 계획했어. 진수 눈 피해서 너 명의로 다 만들어뒀지. 중풍도 연기셨어요? 5년 전부터. 그래야 진수가 의심 안 하고 내가 증거 모을 수 있었거든. 중풍 이후 지금도 다리를 절고 지팡이를 짚어야 하지만 나 잘 걸어 다닐 수 있다. 이젠 말도 좋아졌다. 밤마다 진수가 술 처먹고 은희 너한테 고함을 지를 때 휠체어에 숨겨둔 소형 녹음기로 녹음했지. 다른 건 돈 주고 사람 시켜서 했어. 진수가 그 여잘 만나러 갈 때도 몰래 택시를 타고 따라가서 사진 찍어 왔어. 초소형 카메라로 모텔 앞 장면도 찍었고. 어머님, 몸도 불편하신데 그렇게까지. 너는 내 딸이니까. 한 달 후 이혼 소송 법정. 진수와 지영은 여유롭게 앉아 있었습니다. 어차피 빈털터리로 쫓겨난 주제에 뭘 하겠어? 킥킥 진수가 지영에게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은희의 변호사가 증거를 제출하기 시작하자 두 사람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USB 속 녹음 파일이 재생되었습니다. 진수가 은희에게 욕설을 퍼붓는 음성. 사진들이 스크린에 떴습니다. 진수와 지영이 모텔 앞에 서 있는 사진, CCTV 캡처 화면, 함께 찍힌 식당 영수증들. 이건 어떻게? 진수가 당황했습니다. 판사가 판결을 내렸습니다. 피고 최진수는 원고에게 위자료 5천만 원을 지급하라. 재산분할에 있어 원고의 기여도를 90%로 인정하며 혼인기간 중 형성된 재산 대부분을 원고에게 배분한다. 또한 피고의 가정 파탄 책임이 명백하므로 손해배상 2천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라. 피고는 원고에게 접근 금지 및 출입 금지 명령을 받는다. 진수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재산이 뭐가 있다고. 피고는 알지 못했으나 피고 모친 김옥순 씨가 35년간 원고 명의로 재산을 형성했습니다. 법정이 술렁였습니다. 은희는 작은 꽃집을 열었습니다. 엄마의 정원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시어머니 옥순과 함께 운영했습니다. 두 사람은 아침 일찍 일어나 정성껏 꽃을 다듬고 화분을 가꿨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하나둘 찾아왔습니다. 여기 꽃다발 진짜 예쁘다.
SNS에 올린다며 인증샷을 찍는 젊은이들도 있었습니다. 가게는 번창했습니다. 은희는 처음으로 자기 돈을 벌고 자기 이름으로 통장에 돈이 쌓이는 걸 봤습니다. 1년 후 가게 1주년 기념일. 손님들이 꽉 찼습니다. 은희는 깨끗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등도 펴지고 얼굴에도 웃음이 돌았습니다. 어머님, 감사해요. 은희가 옥순의 손을 잡았습니다. 내가 뭘 했다고. 다 내가 한 거지. 벽에는 액자가 하나 걸려 있었습니다. 낡은 누빔 조끼가 유리 액자에 담겨 있었습니다. 아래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35년의 사랑이 담긴 조끼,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선물. 진수는 지영에게도 버림받았습니다. 돈이 없다는 걸 안 순간 지영은 떠났습니다. 진수는 혼자 좁은 월세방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가끔 꽃집 앞을 지나치곤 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은희와 옥순이 웃으며 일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엄마, 나도. 진수가 중얼거렸지만 발걸음은 떼지 못했습니다. 가게 문에는 팻말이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최진수 출입금지. 저녁이 되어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은희와 옥순이 함께 저녁밥을 먹었습니다. 엄마, 내일 뭐 해드릴까요? 글쎄, 내가 해주는 건 다 맛있어. 두 사람이 웃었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35년의 눈물 끝에 찾은 행복이었습니다. 누빔조끼 하나로 시작된 기적. 사랑은 때로 이렇게 조용히 오랜 시간 준비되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만들면서 6년간 대소변을 받으며 간병했던 어머니가 떠올랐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아무것도 남겨주시지 않으시고 힘들게 돌아가셨지만 사연 속 은희는 해피엔딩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글을 엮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도 따뜻하지만 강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